성룡의 대답이 충격적이었죠. 성룡과 성룡 아들과의 스캔들. 중국이 할리우드에 보낸 최고의 선물로 일컬어지는 배우 장쯔이가 송혜교, 송중기의 결혼식에 참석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2년 왕가위 감독의 영화 일대종사에서 송혜교와 함께 출연했던 2년 이후 각별한 관계차 결혼식 참석인데요. 자신을 발탁해준 장이머우 감독을 비롯해서 여명, 현재 남편인 중국 유명 록가수 남편 왕펑까지 스캔들 메이커의 화려한 사생활로 유명했던 배우 장쯔이의 연애사를 정리하며 장쯔이가 어떤 배우인지 알아볼게요. 1. 탕웨이와 동갑내기 1979년생 중국 배우 장쯔이. 장쯔이는 1979년 2월 9일 중국 베이징에서 태어났습니다. 2017년 올해 기준 39살로 국내 여자 배우 중에서는 배두나, 이나영, 서민정, 황우슬이 등과 동갑이고 중국 여자 배우 중에서는 탕웨이가 동갑내기고 할리우드 여자 배우 중에서는 클레어 데인즈, 제니퍼 러브 휴잇, 케이트 허드슨, 에반젤린 릴리 등이 1979년생 나이입니다. 탕웨이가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높은 중국 배우라면 판빙빙은 중국 내 자국에서 특히 인기가 높은 배우이고 반면 장쯔이는 해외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중국 여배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중국이 할리우드에 보낸 최고의 선물이라는 타이틀이 붙었을까요? 2. 장이머우 집으로 가는 길로 이름을 날린 장쯔이. 장쯔이는 8살에 무용을 배우기 시작해서 11살의 나이에 베이징 무용 아카데미에 합격해서 들어간 후 15살 때 중국 전국 청소년 무용대회에서 우승하며 무용수로서 촉망받는 소녀였지만 경쟁에 대한 부담 등으로 17살에 무용에서 연기로 진로를 변경 중국 연극학원에 입학하며 배우로서의 꿈을 꾸게 됩니다. 데뷔작은 다른 영화지만 배우 장쯔이의 이름을 널리 알린 영화는 중국 명장 장이머우 감독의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서 시골 학교로 새로 부임한 선생님을 짝사랑하는 시골 소녀 역을 맡은 장쯔이는 소녀와 여인이 함께 공존하는 외모로 일약 중국 최고의 스타로 떠오르게 됩니다.
3. 장이머우 감독이 공리만큼 사랑했던 여자 장쯔이. 장이머우 감독은 스타 여배우를 발굴하는 뛰어난 눈을 지닌 인재 발굴에 있어서 중국 최고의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공리에서부터 장쯔이, 탕웨이 등등 모두 장이머우 감독이 찾아낸 중국 최고의 여배우들입니다. 특히 장이머우 감독은 여러 번의 결혼과 이혼을 반복하며 7명의 자녀를 낳고 중국 계획육아 정책에 반하는 행동을 해서 지탄의 대상이 되었던 감독이기도 한데요. 장이머우 감독이 공리와는 결혼으로 유명했다면 장쯔이와는 공리만큼 사랑했던 여자친구 관계로 유명합니다. 4. 성룡과 성룡 아들과의 스캔들. 그리고 성룡이 있습니다. 매년 성대한 생일 파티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 성룡은 47살 생일 때 장쯔이가 성룡에게 키스를 하며 다리에 앉아 과일을 먹여주는 등 애정행각을 보이며 열애설이 불거지게 됩니다. 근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런 두 사람의 관계에 주변 사람들이 성룡에게 장쯔이와 연인 사이냐는 질문을 하자 성룡의 대답이 충격적이었죠. 바로 장쯔이는 자신의 여자친구가 아닌 자신의 아들인 박명조의 여자친구였다는 대답이었죠. 6. 홍콩 재벌 3세 곽계산과의 열애. 지난 2004년에는 장쯔이와 홍콩 재벌 3세 허치산과의 열애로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습니다. 당시 장쯔이와 곽계산은 거리에서 진한 키스를 하는 등 당당한 애정행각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첫눈에 반해 연인 사이로 발전해서 2년 후 결별하게 됩니다. 곽계산은 아직도 장쯔이를 사랑한다고 말하기도 하죠. 7. 이스라엘 출신 미스터리 재벌남 비비 네보. 장쯔이의 열애사 중 가장 기이한 관계입니다. 장쯔이를 만나기 전 20여 년 전까지 뉴욕에서 방 한 칸 없는 백수로 지냈다고 하는 미스테리 이스라엘 재벌남 비비네보와의 관계였는데요. 비비네보는 자신의 회사인 NV 인베스트먼트를 통해 미디어 그룹 AOL 타임 워너의 지분을 매입, 최대 개인 주주로 자리잡은 인물로 신생 뉴미디어 기업들을 중심으로 25개 업체에 투자를 할 정도로 미디어 업계에서는 투자 거물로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5. 여명과의 스캔들. 여명과의 스캔들도 있었습니다. 지난 2011년 여명이 아내 아끼와와의 사이에 적신호가 켜졌다며 그 원인으로 장쯔이를 지목하며 터진 스캔들이었는데요. 하지만 장쯔이와 여명의 스캔들에 대해 장쯔이는 언론이 스캔들을 만들려면 좀 더 신빙성 있게 만들었어야 했다는 말로 열애설을 전면 부인했으며 여명 역시 장쯔이와는 단순히 친구 사이일 뿐이라며 관계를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8. 중국 유명 록가수 남편 왕펑과의 결혼. 여명과의 스캔들 이후 장쯔이는 2011년 32살 생일을 30대 홍콩 재벌과 함께 보냈다는 등의 스캔들이 터지기도 하고 한 차례에 1천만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8억 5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의 성상납을 했다는 루머와 의혹에 시달리기도 하지만 결국 지난 2015년 상대를 만나 결혼에 이릅니다. 중국의 유명 록가수인 왕펑과의 결혼식이었는데요. 그러나 단순한 가수가 아닌 수조원의 재벌급 자산가인 왕펑과의 결혼 역시 여러가지 면에서 화제가 됩니다. 왕펑이 재혼도 아닌 3혼이었고 장쯔이와는 두 번째 아내와의 결혼 관계에서 불륜을 저지르다 장쯔이와의 열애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자 두 번째 아내와 이혼을 하고 결혼을 하게 된 관계여서 또 다른 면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장쯔이의 왕펑과의 결혼은 아이를 가진 상태에서 이루어진 결혼이었는데요. 장쯔이는 왕펑과의 결혼 6개월 만에 딸을 낳고 이제는 수많은 국내외 스캔들을 뒤로 하고 가정을 이루고 잘 살고 있는 상태입니다. 로 부임한 선생님을 짝사랑하는 시골 소녀 역을 맡은 장쯔이는 소녀와 여인이 함께 공존하는 외모로 일약 중국 최고의 스타로 떠오르게 됩니다. 3. 장이머우 감독이 공리만큼 사랑했던 여자 장쯔이. 장이머우 감독은 스타 여배우를 발굴하는 뛰어난 눈을 지닌 인재 발굴에 있어서 중국 최고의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공리에서부터 장쯔이, 탕웨이 등등 모두 장이머우 감독이 찾아낸 중국 최고의 여배우들입니다. 특히 장이머우 감독은 여러 번의 결혼과 이혼을 반복하며 7명의 자녀를 낳고 중국 계획육아 정책에 반하는 행동을 해서 지탄의 대상이 되었던 감독이기도 한데요. 장이머우 감독이 공리와는 결혼으로 유명했다면 장쯔이와는 공리만큼 사랑했던 여자친구 관계로 유명합니다. 4. 성룡과 성룡 아들과의 스캔들. 그리고 성룡이 있습니다. 매년 성대한 생일 파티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 성룡은 47살 생일 때 장쯔이가 성룡에게 키스를 하며 다리에 앉아 과일을 먹여주는 등 애정행각을 보이며 자신의 회사인 NV 인베스트먼트를 통해 미디어그룹 AOL 타임 워너의 지분을 매입, 최대 개인 주주로 자리잡은 인물로 신생 뉴미디어 기업들을 중심으로 25개 업체에 투자를 할 정도로 미디어 업계에서는 투자 거물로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5. 여명과의 스캔들. 여명과의 스캔들도 있었습니다. 지난 2011년 여명이 아내 아끼와와의 사이에 적신호가 켜졌다며 그 원인으로 장쯔이를 지목하며 터진 스캔들이었는데요. 하지만 장쯔이와 여명의 스캔들에 대해 장쯔이는 언론이 스캔들을 만들려면 좀 더 신빙성 있게 만들었어야 했다는 말로 열애설을 전면 부인했으며 여명 역시 장쯔이와는 단순히 친구 사이일 뿐이라며 관계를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8. 중국 유명 록가수 남편 왕펑과의 결혼. 여명과의 스캔들 이후 장쯔이는 2011년 32살 생일을 30대 홍콩 재벌과 함께 보냈다는 등의 스캔들이 터지기도 하고 한 차례에 1천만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8억 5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의 성상납을 했다는 루머와 의혹에 시달리기도 하지만 결국 지난 성룡의 대답이 충격적이었죠. 성룡과 성룡 아들과의 스캔들. 중국이 할리우드에 보낸 최고의 선물로 일컬어지는 배우 장쯔이가 송혜교, 송중기의 결혼식에 참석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2년 왕가위 감독의 영화 일대종사에서 송혜교와 함께 출연했던 2년 이후 각별한 관계차 결혼식 참석인데요. 자신을 발탁해준 장이머우 감독을 비롯해서 여명, 현재 남편인 중국 유명 록가수 남편 왕펑까지 스캔들 메이커의 화려한 사생활로 유명했던 배우 장쯔이의 연애사를 정리하며 장쯔이가 어떤 배우인지 알아볼게요. 1. 탕웨이와 동갑내기 1979년생 중국 배우 장쯔이. 장쯔이는 1979년 2월 9일 중국 베이징에서 태어났습니다. 2017년 올해 기준 39살로 국내 여자 배우 중에서는 배두나, 이나영, 서민정, 황우슬이 등과 동갑이고 중국 여자 배우 중에서는 탕웨이가 동갑내기고 할리우드 여자 배우 열애설이 불거지게 됩니다. 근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런 두 사람의 관계에 주변 사람들이 성룡에게 장쯔이와 연인 사이냐는 질문을 하자 성룡의 대답이 충격적이었죠. 바로 장쯔이는 자신의 여자친구가 아닌 자신의 아들인 박명조의 여자친구였다는 대답이었죠. 6. 홍콩 재벌 3세 곽계산과의 열애. 지난 2004년에는 장쯔이와 홍콩 재벌 3세 허치산과의 열애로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습니다. 당시 장쯔이와 곽계산은 거리에서 진한 키스를 하는 등 당당한 애정행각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첫눈에 반해 연인 사이로 발전해서 2년 후 결별하게 됩니다. 곽계산은 아직도 장쯔이를 사랑한다고 말하기도 하죠. 7. 이스라엘 출신 미스터리 재벌남 비비 네보. 장쯔이의 열애사 중 가장 기이한 관계입니다. 장쯔이를 만나기 전 20여 년 전까지 뉴욕에서 방 한 칸 없는 백수로 지냈다고 하는 미스테리 이스라엘 재벌남 비비네보와의 관계였는데요. 비비네보는 중에서는 클레어 데인즈, 제니퍼 러브 휴잇, 케이트 허드슨, 에반젤린 릴리 등이 1979년생 나이입니다. 탕웨이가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높은 중국 배우라면 판빙빙은 중국 내 자국에서 특히 인기가 높은 배우이고 반면 장쯔이는 해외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중국 여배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중국이 할리우드에 보낸 최고의 선물이라는 타이틀이 붙었을까요? 2. 장이머우 집으로 가는 길로 이름을 알린 장쯔이. 장쯔이는 8살에 무용을 배우기 시작해서 11살의 나이에 베이징 무용 아카데미에 합격해서 들어간 후 15살 때 중국 전국 청소년 무용대회에서 우승하며 무용수로서 촉망받는 소녀였지만 경쟁에 대한 부담 등으로 17살에 무용에서 연기로 진로를 변경 중국 연극학원에 입학하며 배우로서의 꿈을 꾸게 됩니다. 데뷔작은 다른 영화지만 배우 장쯔이의 이름을 널리 알린 영화는 중국 명장 장이머우 감독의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서 시골 학교로